어, 잠깐만. 봐봐요. <clears throat> 이어서 하면 어, 이 장은 켤레근 문제인데 이 켤레근 문제가 시험에서 출제가 되면 애들이 조금 약간 혼동을 두는 게 뭐냐면, 자, 기준을 정확하게 내가 어떤, 어떤 순간에 켤레근을 적용을 시켜야 될 건지를 명확하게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봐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 되는 거야, 얘들아. 여기에서 계수가, 계수가 유리수야. 계수가 유리수. 계수가 유리수라는 전제 조건이 있을 때만 a 플러스 b 루트 m이 근이면 켤레근도 근이 된다는 소린 거야. 얘도 근이 된다라고. 얘가 왜 이렇게 그 얘, 얘가 근이면 이것도 왜 근이 되는지 증명하려면 좀 시간적 여유가 시간적 여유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런 느낌이라고 좀만 생각해줘봐. 이런 느낌이라고. a 플러스 b 루트 m이 영인데 에이비가 유리수란 조건이 없으면 a도 영이면서 동시에 b도 영이다라고 단정질 수가 없지. 왜냐면 얘가 삼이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얘가 루트 삼이면 영 되는 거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라고만 생각해 주자라는 거야. 그 다음에 계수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계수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a 플러스 bi가 근이면 켤레복소수인 a 마이너스 bi도 근이라고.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이 들어야 되지. 그럼 계수가 실수란 조건이 하나도 없으면 어떻게 되냐는 거야. 계수가 실수란 조건이 없으면 켤레근은 무조건 못 써요. 계수가 실수란 조건이 있으면 켤레근을 못 쓴다라고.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실, 실계수란 조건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근의 정의를 쓴다라고. 근의 정의. 근이 뭐야? 대입하면 참이 되게 하는 x값이라는 거지. 그냥 대입하면 된다는 소린 거야. 대입하면. 대입하면 된다는 소린 거예요. 봐봐요. 얘는 전형적인 문제야. 전형적인 문제. 뭐야? 항상 그러니까 문제를 꼼꼼하게 읽어야지. 계수가 실수래. 계수가 실수니까 얘를 대입하면 되는 게 아니라 켤레복소수도 근이야. 따라서 두 근의 합 이가 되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가 되고 두 근을 곱하면 합차 공식이니까 일 마이너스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서 삼이 되네. 괜찮죠? 어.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되는 거니까 삼은 b가 된다라고요. 그래서 이 방정식에 이제 두 근을 다시 알파 베타라고 해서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된다는 소린 거지.
그러면 실계수라는 조건이 없으면 어떻게 한다고? 대입할 수밖에 없다라고. 어? 대입해서 i가 있는 거 없는 걸로 정리하셔야 된다는 소리인 거야. 그때는. 괜찮아요? 그렇게 생각 문제 풀어주는데 그 문제는 조금 선생님이 좀 찾지를 못해서 나중에 뭐 기출문제 같은 거라든가 아니면 유형별 문제 풀이 같은 걸 할 때 선생님 한번 보여드릴게요. 더. 됐어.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까지만 하자. 실근의 부호. 자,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는 뭐냐면 부호가 존재하려면 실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먼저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럼 두 근이 모두 양수라면 합도 양수고 곱도 양수면 되죠? 어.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음수라면 먼저 실수란 전제 조건이 깔리고 합이 음수, 곱이 양수면 된다. 두 근이 모두 음수면 곱은 양수죠? 그 다음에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야. 얘들아 봐봐. 서로 다른 부호면 합의 부호는 결정할 수가 없잖아. 서로 다른 부호면 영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그럼 판별식을 한번 볼까? 비제곱 마이너스 사이씨에서 한번 볼까? 곱이 음수면 a분의 c가 음수니까 a분의 c가 음수니까 a 곱하기 c가 음수이므로 음수 곱하기 음수가 돼서 얘는 기본적으로 양수로 깔리고 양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가 기본적으로 성립을 하는 거야. 곱이 음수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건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라고. 그러니까 얘만 찾으면 된다는 소린 거야. 곱이 음수면 a분의 c가 음수니까 a분의 c가 음수면 당연히 a 곱하기 c도 음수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 이 파트가 양수가 되잖아요. 따라서 b제곱도 양수니까 늘 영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판별식은 고민 안 해도 된다는 소린 거야. 아까 그러면 두 근의 부호가 반대고 절대값이 같다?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영이고 두 근의 합은 영이고 곱은 음수다. 여기까지는 추가시키면 된다는 소린 거야. 괜찮지? 어. 그 다음에 이 차 함수 그래프 x축과의 위치관계인데 마찬가지죠. x축이라는 게 y는 x제곱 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y에다가 영을 집어넣는 순간 x절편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니까 그래서 그냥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처럼 바라보셔도 괜찮다는 소리인 거야. 이거는 기본적인 개념인 거지. 근데 이게 이제 일반적인 직선하고도 연결시킬 수 있다는 소린 거지. 그렇게만 보시면 된다는 소린 거죠. 맞죠? 그럼 봐봐. 이거랑 접한대요. 접하면 함수값이 같다라고 두는 방정식의 근은 하나밖에 없는 거지. 맞죠? 명확하죠? 이거는 응용 문제가 아니라고 명확하더라고. 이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제곱 플러스 삼에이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란 방정식의 근이 무슨 근을 갖는다고? 얘들아, 중근을 가져야 된다라고.
괜찮아요? 그러니까 판별식은 영이라는 소리인 거죠. 판별식은 영. 괜찮아요? 판별식은 영에서 여기서 에이비 관계식을 찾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고 기출문제 풀고 다시 선생님이 첨삭해 줄 테니까 기출문제를 마저 풀어보자라고. 선생님들 기출문제 썼던 거 빨리 꺼내 빨리.